실버타운은 생지옥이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이것을 모르고도 요즘 주변에 보면 덜컥 실버타운을 계약하고 나중에 들어가서 후회하시는 분들을 많이 보셨을 텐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노후에는 왜 실버타운을 선택하는 불행한 일들을 저지르게 되는 것일까요? 오늘 영상을 꼭 시청하시고 실버타운의 생생한 실태와 구독자의 사연을 통해서 실버타운의 현주소를 확인해 보시고 현명하게 판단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실버타운은 천국으로 가기 전 제일 가까운 곳이라는 말에 공감이 되시던가요? 실버타운은 노인들이 독립적이고 편안하게 살 수 있는 주거 형태 중에 하나인데요. 제 고모부도 이 실버타운 몇 년 사시다 퇴소했는데 인서울에 지하철 연결되어 있어서 입지도 괜찮았고 스포츠 스타이자 국민요정 조부모님이 사시고 전직 장관도 계신다 해서 호감을 가지고 집 처분하고 들어가셨는데요. 식당 음식도 입에 맞고 직원들도 친절하고 커뮤니티 센터도 잘 되어 있고 수영장도 있어서 모든 게 다 좋아 보였다고 합니다. 아무리 식당 음식이 입에 맞아도 같은 식당에서 만드는 음식이 계속 맛이 있을 수가 없지요. 맛집도 다른 메뉴 골라가면서 몇 번 먹어도 질리기 마련입니다. 월화수목금토일 다른 메뉴로 구성돼도 음식하는 스타일이 비슷하니까 그건 어쩔 수가 없어요. 사람인 이상 음식이 질리게 되어 있어요. 실버타운 들어가는 이유가 음식에서 해방되는 거 첫 번째 이유로 뽑으시더라고요. 근데 몇 달 아니 한 달만 먹어도 무조건 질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건 어느 실버타운이건 마찬가지예요. 셰프를 매달 바꾸면 모를까요? 불가능하죠. 그래서 실버타운 놀러가면 거기서 밥 거의 안 먹고 밖에 나가서 사 먹었어요. 그리고 나중엔 그 좁은 집에 큰 냉장고를 들이시더니 햇반을 왕창 사다가 밥을 해 드시더라고요. 식당 밥이 절밥 같아서 먹기 싫다시더라고요. 근데 의무적으로 먹어야 하는 횟수가 있다 보니 돈은 나가고 한 끼는 해먹고 밥 해방인 줄 알았는데 오히려 밥에 딜레마에 빠지는 상황에 주방도 엄청 작아서 밥 해먹을 환경도 좋지 않은데 하루 한 끼 이상은 식당에서 절대 못 먹겠다 하시니 어쩔 수가 없지요. 이전 아파트 사실 때는 8자제곱 국민평수라 노인분이 사시기 결코 좁지 않았는데 실버타운은 겉만 번지르르 하고 방 하나 구조가 오피스텔이랑 흡사하답니다. 집안에만 있으면 무척 답답하지요. 독방이 따로 없답니다. 그래서 로비로 내려오죠. 내려가면 친구들도 있고 다들 로비에 내려와서 게임도 하고 당구도 치고 차도 마시니까요. 다들 실없이 웃고 할 일 없이 있답니다. 현대판 감옥이 따로 없지요. 그러나 모두가 다 사이좋고 모두와 다 친하게 어울리는 사회는 어디에도 없듯이 실버타운도 마찬가지입니다.
파벌이 생기고 마련이지요. 끼리끼리만 앉아있고 누군가를 욕하고 험담하고 앉아서 쟁일 자기 자랑만 하는 사람. 꼴보기 싫어 자리 피하게 되고, 그리고 문제는 그런 유명인들이 들어가 살고 있는 실버타운도 입주한 지 1, 2년밖에 안 됐을 때 몇 개 호수가 차압이 걸려서 경매 넘어갈 상황에 처해서 답니다. 가만히 있다가 보증금 날리게 생겼으니 어쩔 수가 없잖아요. 거기는 호수 하나하나가 개별 등기였고 대부분 회사 보유였는데 그게 차압이 걸린 거죠. 암턴 등기까지 올리고 골치 아파하다가 들어온다는 사람이 있길래 냅다 팔고 나왔네요. 실버타운에 대해서 잘 모르는 분들이 환상이 너무 큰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노인들만 있는 곳에서 섞여 사는 게 어떤 기분인지 상상해 보셨나요? 아이들이나 젊은 사람들 까르르 웃고 노는 모습 보면 자연스럽게 미소가 지어지죠? 반대로 노인들만 보고 있으면 자연스럽게 기운이 다운되고 모든 게 느릿느릿 시간이 멈춰 있는 듯한 갑갑함 같은 게 있어요. 60대에 들어간다면 80대, 90대 여명이 얼마 남지 않은 분들을 매일매일 보고 살아야 해요. 저게 나의 미래구나 생각이 절로 드실 텐니다. 거동이 불편하면 입주 불가하다지만 살다가 거동이 조금 불편해졌다고 나가라고 못하거든요. 막상 가보면 보행기 쓰시는 분 정도는 흔하게 보여요. 들어갈 때는 멀쩡했어도 노화 때문에 자연스럽게 관절 안 좋고 하면 쓸 수밖에 없고 귀도 잘 안 들리는 분들 많아요. 주거는 도심의 아파트에서 커뮤니티나 액티비티는 집 근처 노인복지회관에서 하는 게 훨씬 건강하고 돈 덜 들고 이득입니다. 제가 친구 어르신 댁도 처음에 한두 달은 그냥 좋으셨다던데 살아보니 사람들 관계도 너무 지치고 사람들 말도 너무 많고 음식도 질리고 여러모로 힘들어서 못 견디신다고 나오셨어요. 들어가셔 1년도 못 버티시고 나오셨답니다. 일단 조식당에 가는데 다들 뻗쳐 입고 화장까지 곱게 하시고 머리 드라이 하시고 내려오더래요. 그분은 원래도 화장 같은 거 안 하시고 편한 거 좋아하셨는데 이르게 아침 먹으러 가는데도 다들 너무 곱게 단장하고 남들 눈 의식하고 가야 하니 너무너무 스트레스였다고. 그리고 모였다 하면 다들 자식 자랑 내가 전에 뭐 했다 자랑질에 귀가 썩는 줄 알았다고. 워낙 말수도 없으시고 있는 척 잘난 척 안 하시는 분이라 그런 말 한마디 안 하고 있었더니 세상에 불쌍한 사람인 줄 알더라네요. 얼마나 가진 거 없고 전에 하던 일이 별로고 자식들이 별로면 저러냐고 수군수군. 근데 그와 정반대시거든요.
자랑을 안 하시는 거지 돈도 많고 직업도 좋으셨고 자식들도 다 잘 되신 분인데 뒤에서 그렇게들 불쌍해하고 있더라며 누가 무슨 브랜드 옷 입었나, 누가 무슨 브랜드 가방 들었나, 자식들이 이번에 왔는데 뭘 해왔나 이런 거에 촉각을 곤두세우고 쳐다보더래요. 왜냐면 거기서 할 일이 없으니까요. 그래서 다시 나오셨습니다. 다행히 그 분들은 혹시 몰라 집 정리 안 해놓고 몸만 들어가셨던 거라 다시 사시던 집에 와서 사시니 너무 편하고 좋으시다네요. 돈 있으면 사실 사람 불러 쓰거나 하면 되지 그런 단체 생활 진리죠. 다 늙어서 늙은 사람들 무리 속에 사는 것보다 다양한 나이대 사람들과 섞여 사는 게 덜 늙는 방법이 아닐까요? 뿐만 아니죠. 중간에 해지하고 나오시면 입주금 절반은 뜯깁니다. 의무계약 전까지 나오기도 쉽지 않은 게 현실이지요. 그리고 어디는 노인들 연회에서 품위손상이라고 입주자들이 내쫓다더군요. 처음에 들어갈 땐 주변에서 좋은데 가신다고 부러워하고 축하받을 테지요. 그게 아니라는 걸 알기까지 얼마 안 걸립니다. 막상 살아보면 죄다 노인이라 다운되는 죽음의 기운이 있고 나중엔 시모가 나오고 싶어서 안 달래고 히스테리 난리도 아니었답니다. 우여곡절 끝에 결국 나오셨는데 지금 소형 아파트 혼자 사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지금 사는 곳이 천국이라지요. 실버타운 들어갈 그 돈으로 그냥 가끔 도와줄 사람 부르는 게 나을 것 같네요. 제 지인 부모님도 70 중반부터 외향적인데 넓은 아파트에 혼자 살다고 합니다. 가끔 필요한 날 도움 받고요. 자주 나가서 자유롭게 가입한 여러 개 취미 모임 다니는 걸 좋아하시더라고요. 딸도 바로 옆에 사니까 안심된다고. 80대 시모가 실버타운 5년 정도 거주하시다가 관리비 아깝고 음식도 질리고 잘난 할매들 자랑질 듣기 싫고 그 안에서 파벌 생기고 끼리끼리 놀고 뒷담하는 거에 질려서 나오셨어요. 걸어서 도보 5분 안에 대형마트 있고 인프라 편리한 투룸 소형 아파트 들어가셨는데 고만고만한 독거 할머니들이 많이 사세요. 아파트 노인정에서 정부 지원금으로 밥해 드시고 여름엔 에어컨 빵빵 겨울엔 보일러 훈훈하게 돌리고 쌀도 나오고 반찬비도 나오나 봐요. 할머니들 56명 많으면 8명도 모이고 각자 집에서 반찬 하나씩 만들어서 들고 와서 나눠 드시고 TV 보고 그림도 그리고 잘 노시더라고요. 그 연세 되면 돈이 있어도 실버타운에 수백씩 나가는 관리비 무척 아까워 하시거든요. 지금 사시는 데선 돈 나갈 일 전혀 없고 내 집에서 살면서 노인정 가면 커뮤니티가 되니까 적적하지 않고 좋으시대요. 무엇보다 또래 할머니들과 매일 만나서 밥 드시고 노시니 성격도 밝아지셨고 외로움도 안 타세요. 자식 입장에서는 지출도 없고 걱정도 덜 되고요. 지금 생각은 그래요. 그냥 나이 다양한 주민들과 어울려 살면서 시골 마을은 아니지만 그냥 나이 들든 아니든 평범하게 사는 게 좋지 않나 싶어요. 돈을 떠나서 나 살던 곳에서 그때까지 같이 했던 사람들과 계속 관계하면서 사는 게 행복이다 싶어요. 순간적인 판단 미스로 60대에 실버 아파트에 입주하신 분이 쓰신 책을 봤는데 밥 안 하는 거 빼고 그닥 메리트가 없어 보여요. 팝도 나중에 질릴 것 같고. 전에 경기도 소형 아파트에 살 때 동네 할머니들이 더 생기 있었어요. 동네 아기들 지나가면 한마디씩 걸어주고 노인들만 있는 것보다 전 세대가 골고루 있는 곳이 더 생기 있어 보여요. 연령 대노인들이 모이는 장소도 여러 곳이긴 하죠. 노인정도 있고 노인복지센터도 있고 노인대학도 있고 평생학습센터도 있고요. 점심을 주거나 식쿠폰을 줘요. 근처 가게 가서 쿠폰 내고 점심 해결하세요. 병 없이 돌아다닐 수 있다는 건 축복이더라고요. 요즘은 구축 소형 아파트에 혼자 사시는 노인들이 많습니다. 어딘지 굳이 안 쓰는 이유는 어느 아파트든지 노인정은 다 있지요. 정부 지원도 똑같고요. 사시는 지역에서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노인정 친구도 잘 만나면 잘 지내는 거고 맞지 않으면 못 지내는 거겠죠. 사회성이 떨어지는 분이면 어디서든 힘들기 마련이랍니다. 주상복합 아파트에 사시는데 제지인도 뒤에 웬만한 병원, 은행, 우체국, 보건소, 행정복지센터 다 있다더군요. 지하에는 마트도 있지요. 다른 곳에서 사시다 거기로 왔는데 거기 노인정에 오시는 어르신들 모두 깔끔하더군요. 여기는 밥 안 해 먹고 일주일에 한 번씩 회원들이 돌아가며 쏜답니다. 안 온 회원 있으면 포장해서 갖다 주고요. 워낙 주위에 인프라가 잘 되어 있으니 어디 아프시면 함께 다녀오시고 그런다더군요. 다른 구독자분 중 한 분은 지방 29-32평 구축 아파트 사는 친정엄마도 노인정 매일 간다지요. 근처 공원이 여러 개 있는데 공원마다 노는 사람들이 다른데 여기 놀다 재미없으면 저기 공원 가고 저기 공원 재미없으면 다른 공원 가고요. 500세대 아파트 노인정에 노인 8명이라 파벌이랄 게 없대요. 자식들이 자꾸 음식 싸다 줘서 남아서 특식 있을 땐 집에 계속 있는 아버지도 싸다가 주고요. 혼자 사는 할머니들이 남편 있는 엄마를 불쌍히 여겨서 가끔 엄마가 한 번씩 고기나 야채, 카레 등 장받아 채우기도 하고 노인정 가면 정보가 엄청나서 여기저기 복지 혜택을 듣고 돌아가면서 찾아가는 재미도 있고 근처 복지관의 노래교실, 안마 서비스도 다니고요. 또 그중 젊은 할머니가 70대 차도 있어서 마음 맞춰서 드라이브도 가고 마늘종 따거나 고구마밭 추수 작은 거 주우러도 가고 저보다 더 바쁘고 재미있어 하세요. 나중에 밥도 못해 먹을 정도 되면 그땐 주간보호센터 가야죠. 아침에 가서 삼시세끼 먹고 저녁에 집에서 자고 주말엔 자녀 찾아가고 그렇게 지내면 치매만 아니면 잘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상당수 실버타운이 보증금을 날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흑자 부도도 너무 많고요. 음식점 많고 배달 잘 되는 도시에서 주위에 도우미 부르며 사는 게 비용적으로도 훨씬 싸고요. 미음도 편해요. 친구 불러서 며칠 자고 가라 해도 되고 자녀들 불러 며칠 묵기도 편하고요. 내 입에 맞게 내가 조리하거니 아줌마 시켜도 되고요. 마음 편한 내 집이 훨씬 좋습니다. 그리고 요즘 분양하고 아파트 중 밥 주는 아파트 많아요. 식사되는 아파트에는 커뮤니티도 잘 돼 있고 헬스 운동시설도 잘 돼 있습니다. 보통은 여기 살림 다 처분하고 집도 팔고 가기 십상이에요. 근데 나올 때 부동산 어찌 됐는지 모를 거고 살림 다시 장만하는데 수천 깨지지요. 늙어서 주거지 저렇게 옮기면 돈, 체력, 인맥 다 날라갑니다. 노인들이 살던 곳 안 떠나려는 게 다 이유가 있어요. 60이면 거기서 끼워주는 사람도 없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도 무조건 실버타운을 고집하지 마시고 고민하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